네, 잠시 광고 듣고 오겠습니다.
기도해요. 우리 모두 새벽 기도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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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윗의 장막 기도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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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모두 새벽 기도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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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윗의 장막 기도해요.
코로나 시대 예배 회복을 위한 새벽 기도회가 온누리교회 전 캠퍼스에서 팔월 십칠일 월요일부터 이십일일 금요일까지 새벽 다섯 시 이십 분, 여섯 시 삼십 분 일 부, 이 부로 진행됩니다. 이재훈 담임 목사님의 말씀과 함께 예배의 자리를 회복하는 교회와 나라를 위한 새벽 기도에 여러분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날마다 숨쉬는 순간마다 내 앞에 어려운 일 보내 주님 앞에 이 몸을 맡길 때 슬픔 없네 두려움 없네. 주님의 그 자비로운 손길 항상 좋은 것 주시도다. 사랑스레 아픔과 기쁨을 수고와 평화와 안식을 인생의 어려운 순간마다 주님 약속 생각해보네. 내 맘속에 믿음 잃지 않고 말씀 속에 위로를 얻네. 주님의 도우심 바라보며 모든 어려움 이기도다. 흘러가는 순간순간마다 주님 약속 새겨봅니다. 어린 나를 품에 안으시사 항상 평안함 주시도다. 내가 살아 숨을 쉬는 동안 살피신 다 약속하셨네. 내가 살아 숨을 쉬는 동안 살피신 다 약속하셨네.
네, 이어지는 코너는 게스트를 모시고 그들의 생생한 라이브를 듣는 시간이죠. 이름하여 너의 생목을 들려줘. 네, 오늘은 얼굴은 과학쌤 같은데 실제로는 초등학교 쌤이었고 전혀 음악하고는 무관할 것 같은데 사실은 많은 찬양들을 작곡해 많은 아티스트들이 함께하고 싶은 싱어송라이터 씨씨엠계의 유희열, 염평안. 성격은 사람 많은데 싫어하고 사람들 앞에서 노-, 말하거나 노래하는 게 제일 적성에 안 맞는데 매일 사람들 앞에서 노래하고 요즘은 유튜브 영상까지 촬영에 열을 올리고 있는 열린 새신자 예배 성도 요게벳의 노래 조찬미님 오셨습니다. 네, 오늘 사실 그 저희 방송이 사실은 이 보이는 라디오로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 우리 청취자 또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저쪽 카메라 보이시죠? 네, 자, 정식으로 인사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크리스찬 송라이터 염평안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그 옆에서 노래하고 있는 조찬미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제가 아까 밑에서 이런 거 할 때 이제 막 손 하트도 해주시고 막 이런 거 해달라고 부탁을 했는데 굉장히 쑥스러운 게 네, 확실한 것 같습니다.
아이고, 그랬네요.
네, 첫 곡으로 날마다 숨쉬는 순간마다라는 곡을 들려주셨는데요.
<laughs> 네.
특별히 이 곡을 첫 곡으로 선곡한 이유가 있을까요?
아, 이 곡이 올 삼월부터 어떻게 보면 좀 코로나가 본격적으로 시작되는 그 시절부터 제 머릿속에 계속 있던 노래예요. 저는 특별히 다니던 직장을 그만두고 삼월부터 이제 찬양 사역에 전념하려고 했는데 온갖 공연이나 이런 것들이 다 취소되니까 제가 집에서 혼자 있는 시간이 너무 많은 거예요. 그러면서 어느 날은 제 작업실에 가만히 앉아 있는데 그 적막 가운데 제 숨소리가 들리더라고요. 그러면서 문득 이 찬양이 좀 생각이 났어요. 살아 숨쉬는 이 순간이 하나님의 좀 은혜라는 거. 그러면서 저희를 좀, 좀 리마인드하게 하는 그런 찬양이어서 찬미 씨하고도 함께 같이 좀 불러보자고 얘기했었고, 이제 커버로도 나누고 오늘도 성도님들과도 함께 나누게 됐습니다.
네, 아, 다른 사람들은 다 되게 힘들다, 아, 왜 이렇게 일이 없나 이런 생각할 때 우리 염평안 형제님은 그런 생각을 하고 계셨네요.
네. 아, 물론 그런 생각을 한 열 배 정도 더 많이 합니다. <laughs>
네, 우리 찬미자매님 매주 사실 열린 새신자 예배를 드리는 성도이시기도 한데요. 어, 위에 올라와서 이렇게 특순할 때랑 아래에 앉아서 예배 드릴 때랑 언제 더 하나님의 은혜를 느낍니까?
사실 둘 다 너무 좋은데요. 굳이 하나를 선택하라고 한다면 저는 사실 성도석에 앉아서 예배를 드리는 게 가장 하나님의 은혜를 더 많이 경험하게 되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제가 이제 찬양 사역을 하고 있다 보니까 사실 오늘 같은 경우도 예배에 더 집중하기보다는 제 순서를 어떻게 해야 하지 막 긴장을 하면서 예배 자리에 항상 있는 경우가 많아서 그냥 아무 일정 없이 온전히 저만의 예배를 드릴 수 있는 성도석에 앉아 있을 때가 좀 가장 하나님의 은혜를
아무 일정이 없다니요. 이분들 되게 바쁘신 분들이에요.
아니 아니 그런 뜻은 아니고요. 네, 그렇습니다.
네, 저희 사역할 때도 꼭 시간 맞춰서 여기 오려고 식사도 안 하고 올 때가 정말 많더라고요. 저 은혜의 자리가 맞는 것 같습니다.
네, 정말 대본에는 없는 질문인데요.
<laughs>
갑자기 하고 싶은 욕구가 막 올라오고 있습니다. 열린 새신자 예배만이 갖고 있는 매력이 있다면?
어, 우선 집이랑 가깝고요.
할렐루야.
<laughs> 네. 어, 사실 제가 가장 낮은 마음일 때 이 예배를 처음 왔었어요. 근데 그때 어, 펑펑 울면서 예배를 드릴 수 있는 자리가 있다라는 게 되게 감사하다는 생각을 하면서 그 뒤로 좀 쭉 되도록 참석을 했던 것 같아요. 그게 매력이 아닐까요?
네, 고맙습니다. 아, 바로 이어서 좀 두 번째 곡을 제가 청해 듣고 싶은데요. 이 같이 걸어요라는 곡을 들려주시기로 했어요. 이 곡은 어떤 곡인가요?
네.
아, 이 곡은 제가 이 년 정도 전에 직장을 다니다 잠깐 육아휴직을 해본 적이 있어요. 근데 제가 원래도 아, 이렇게 사역이나 이런 일을 하다 보니까 만나는 대부분의 사람이 전부 다 크리스천이더라고요. 그리고 근데 육아휴직까지 하니까 정말 제가 만나는 모든 분들이 다 크리스천인 거예요. 어떻게 성경에 보면 외인에게 선한 증거를 보이라고 했는데 제가 그런 증거를 보일 만한 곳이 없는 거예요. 그러면서 아, 내가 노래로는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삶에서는 뭘 얘기하고 있지? 생각해보니까 너무 그런 삶의 예배가 저한테 좀 부족하다는 생각이 들어서 아, 그럼 내가 어떻게 삶의 예배를 드릴 수 있나 한번 좀 적어보게 됐어요. 생각한 게 아, 좀 사람들에게 연락 좀 해야겠다. 성도들에게나 또 다른 분들에게. 그리고 한번 초대도 해보고 좀 이런 것들, 제가 삶 속에서 이게 좀 예배다라고 생각하는 걸 쭉 적어보고 그걸 한번 노래를 만들려고 봤더니 그 안에 성경에 관련된 단어들은 없더라고요. 하지만 어떻게 이것들이 제 삶에 꼭 예배가 될 거라는 좀 어떤 확신이나 이런 마음들이 들어서 만들게 된 노래고요. 그래서 올해 일월 달에 발표한 노래입니다. <laughs>
네, 어, 기대되는 곡이 아닐 수 없습니다. 우리 조찬미 그리고 염평안 두 분의 목소리로 함께 들어볼 텐데요. 우리 큰 박수로 청해 듣겠습니다. 같이 걸어요.
그리운 사람에게 안부를 물어요. 간만에 맛있게 된 요리를 나누죠. 좀 기다려주고 재촉하지 않아요. 우리 같이 걸어요. 한 번쯤 시간 내 수다를 떨어요. 괜찮다 말해도 한 번 더 챙겨줘요. 좀 이해해주고 넘겨짚지 않아요. 우리 같이 걸어요. 같이 걸어요. 혼자 가면 어설프고 어려운 길 처음 가보는 인생이란 낯설고 두려운 그 길 우리 같이 걸어요. 같이 걸어요.
미안한 마음 솔직히 고백해요. 용서했던 일은 꺼내지 않아요. 더 사랑해주고 고맙다 말해요. 우리 같이 걸어요. 같이 걸어요. 함께 가면 힘이 되고 행복한 길 처음 가보는 인생이라 낯설고 두려운 그 길 우리 같이 걸어요. 같이 걸어요. 같이 걸어요. 함께 가면 힘이 되고 행복한 길 처음 가보는 인생이라 낯설고 두려운 그 길 우리 같이 걸어요. 같이 걸어요. 같이 걸어요.
네, 염평안 조찬미의 같이 걸어요 듣고 오셨습니다. 아, 오, 네, 너무 좋았어요. 네. 이런 노래를 만들면 어떤 기분이 들어요?
어, 이런 노래를 만들면요.
네.
네, 사실 별 기분이 들진 않아요. <laughs>
사실 제가 질문을 좀 드리려고 했는데 제가 앞에서 씨씨엠계의 유희열이다 이렇게 소개를 드렸는데 정말 많은 곡 쓰셔서 많은 씨씨엠 우리 사역자분들의 목소리로 발표를 해주고 계신데 이 좋은 찬양 그리고 좋은 곡을 쓸 수 있는 비결이 있다면?
네. 아, 네. 네, 아주 불편. 아, 저는 특별히 찬양을 만들 때, 어, 삶 가운데 경험한 하나님에 대해서 좀 쓰려고 하긴 하는데요. 어, 그러려면 일단 하나님과 좋은 관계가 있어야 되지만 사실 평범한 일상에서 그런 것들을 제가 경험하기는 좀 어려운 것 같아요. 근데 저에게는 어려움이 있을 때, 어떻게 삶의 작은 고난들을 만날 때 그때가 늘 제 곁에서 함께 하셨던 하나님을 조금 발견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한 부분을 발견해서 저도 이제 노래로 만들고 또 같이 나누고 이제 이런 일을 하려고 그러는 것 같은데, 어쨌든 하나님과 좋은 관계에 있으려면 제 삶에 좀 어려움이 필요한 것 같아요. <laughs> 그런 생각도 듭니다.
네. 아, 벌써 이 두 분을 곧 보내드려야 될 시간이 되었는데요. 이 두 분을 모시고 들을 수 있는 곡이 이제 딱 한 곡 예, 남겨두고 있습니다. 네, 아쉬움의 소리가 나오기를 기대했는데 마스크를 써서 들리지 않는 것 같아요.
어, 네. 마음의 소리가 조금 들렸던 것 같긴 해요. 네. 아, 네네.
네, 한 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또 요즘.
두 분을 모시고 들을 수 있는 곡이 이제 한 곡밖에 남지 않았어요.
어우, 마스크를 뚫, 네, 마스크로 뚫고 지금 들리는 건가요?
엄청 아쉬워하시네요. 네, 정말 이렇게 아쉬운 한 곡을 남겨두고 있는데요.
아, 네.
보내드리기 전에 마지막으로 제가 질문 하나 드리고 싶어요.
네.
우리 조찬미 자매님께 먼저 네, 질문 드리겠습니다.
네.
조찬미에게 염평안이란?
어,
잘해라.
<laughs> 어, 네, 바로 나와야 되는데. <laughs> 어, 좋은 동역자. 평생 같이 하고 싶은 좋은 동역자. 네. 아, 조, 좋은 남자고요. <laughs> 아, 이런 말하면 조금 오해 소지가 있으실 수도 있는데, 아, 사실 저는, 어, 평안 오빠의 곡을 오랜 시간 이제 불러왔었거든요. 근데 항상 오빠를 지금 십 년을 넘게 사역하면서 함께하고 있는데 항상 한결같은 그런 모습들도 저에겐 많이 도전이 되고 또 묵상에서 나오는 그런 가사말들이 어, 참 도전이 되는 경우도 많고 오빠의 곡이 저한테는 가장 잘 맞는 옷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냥 평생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때까지 함께 같이 걷고 싶은 좋은 동역자라고 생각합니다.
네. 마음에, 마음에 드세요?
<laughs> 아, 네. 너무 마음에 드는데 혹시 저에게도 같은 질문이 올까 굉장히 부담스럽네요.
네, 아까 밑에서 제가 이 질문 드릴 거라고 이제 힌트를 드렸는데 그 시키신 건 아니죠?
아, 그럼요. 네.
네, 염평안 형제님께 그럼 이어서 질문 드리겠습니다. 자, 염평안에게 유희열이란?
<laughs> 라이벌?
아, 라이벌이다.
아니, 아닙니다.
네. 또 한 가지 좀 질문 드리고 싶은데 사실 오늘 주파수를 맞춰라 라는 주제로 하고 있는데요.
네네.
이 곡을 쓰는 작업이 굉장히 특별한 작업일 것 같아요. 염평안에게 작곡이란?
아, 작곡이란 제 삶의 하나님 안에서의 일기 같은 것 같아요. 저, 제가 사실 이렇게 제 노래를 저를 모르는 사람들 앞에서 부르게 될 거라고는 생각을 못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저는 제 삶에 하나님께서 보여주셨던 작은 일들에 대해서 그런 기록들, 그런 일기 같은 것들인데 다른 분들과 나누게 돼서 좀 어쩔 때는 부끄러운 마음도 있고 늘 저는 그날 일기처럼 살지 않으니까 제 삶에 부끄러움이 있는데 어떻게 보니까 좀 펼쳐놓은 일기장 같은 그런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두 분 마지막 곡 들려주시도록 네, 이동하셔서 준비해 주시고요. 두 분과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우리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
말씀을 읽는 일, 그리고 읽은 말씀을 생각하는 일, 그리고 그 말씀 붙잡고 기도하는 일, 그리고 하루를 보내며 주님을 찬양하는 일, 모두 틀어진 우리의 영적 주파수를 하나님께 맞추는 방법이라고 합니다. 아, 모두 한번 열심히 한 주 말씀 보고 기도하고 찬양하면서 하루를 보내는 것은 어떨까요? 어, 저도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계속해서 이어지는 김소리의 믿음의 대행진, 여러분 채널 고정하시고 더 귀를 기울여 보세요. 지금까지 주파수를 맞춰라. 저는 여러분의 디제이 이지원이었습니다.
하나님 내 삶에 역사하시네. 실수 없는 손길 날 어루만지네. 그 어떤 고난도 그 어떤 상황도 실수 없는 주의 손에 계획 안에 있네. 하나님 내 삶에 말씀하시네. 변함없는 사랑 내 삶을 적시네. 그 어떤 고난도 음, 그 어떤 상황도 변함없는 주의 사랑 내 삶에 넘치네.
음, 그 어떤 고난도 그 어떤 상황도 변함없는 주의 사랑, 주의 은혜 내 삶에 가득 넘치네. 변함없는 주의 사랑 내 삶에. 음.